낮부터 한파는 누그러지지만 공기는 어제보다 탁해집니다. 9시 현재 일부 수도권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낮 동안 서풍이 유입되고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그 밖에 중서부지방 또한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구역이 많아지겠습니다. 호흡기에 치명적인 수준은 아니지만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외출 시 마스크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환경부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는 중부지방에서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농도가 다소 높게 오르겠습니다. 따라서 초미세먼지와 WHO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이겠으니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의 경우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 전국 곳곳에 눈과 비가 내리면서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일부 중서부 지방은 오늘부터 다소 짙게 나타난 미세먼지가 완전히 해소되지 못하면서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를 보일 수 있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는 다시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으니 이 점 미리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